예, 저희가 오늘은 조금 긴 본문을 읽긴 했는데요. 내용이 무엇이냐면 그 엘리 가정의 타락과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엘리 가정, 엘리는 누구죠? 제사장이죠. 또 그의 아들들도 제사장입니다. 근데 이 제사장의 아들, 또 아들도 제사장이니까요. 그 제사장들이 어떤 일을 행했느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의 집에서, 그렇죠? 여호와의 집에서. 여호와의 집이라는 것은 우리가 모든 영역이 하나님 안에 있지만, 그러나 특별히 여호와의 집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성전이라든지 또 교회라든지 하는 것은 특별히 그 어떤 여호와의 범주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그런 뉘앙스를 더 갖게 되잖아요. 근데 그 여호와의 집에서 제사장인 엘리의 아들들이 뭘 하느냐? 이십이 절을 보면요, 끔찍합니다. 엘리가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죠? 어떤 성적 타락 이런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어디서? 여호와의 집에서. 그러니까 아주 이거는 진짜 질이 안 좋은 겁니다. 뭐 어느 시대나 성적 타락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특별히 이런 것들은 어떤 그런 여호와의 집에서 일어나는 일 중에 이게 하나라는 것은 더욱 슬픈 일이죠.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백성들이 듣고 그 악한 것을 알게 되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소문이 안 좋은 거죠. 뿐 아니라 어저께 본문에 보면 그들은 제사 음식, 예? 그것을 막 그냥 그 이렇게 낚아채는 그런 일들을 했잖아요. 참 나쁜 일을 했죠. 이것에 대해서 본문은 하나님께 범죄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여호와께 범죄했다 이렇게 말하죠. 진짜 진짜 나쁜 범죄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이들의 태도에 대해서 그의 아버지 엘리가 충고를 합니다. 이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런 것을 보고 너희들 왜 그러냐? 소문도 안 좋고 그거 사실이냐? 뭐 물었겠죠. 그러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 아들들이 힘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미 아버지는 어떤 상태예요? 이십이 절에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늙은 아비의 말을 청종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다. 본문은 이렇게 얘기해요. 삼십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들이 굉장히 어떤 잘못된 것, 예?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한 겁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다 읽진 않지만 거기 보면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애굽으로부터 나오고 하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이런 그 제사장들을 세우시고 그리고 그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엉뚱한 대로 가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한계선을 넘어선 겁니다. 완전히 아주 극한 상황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이들을 보고 가만두지 않으시죠. 오늘 본문이 사실은 어려운 게 뭐냐면 내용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런 그 잘못된 타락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그 심판을 얘기하시는 것이 끔찍해요. 이십오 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제일 뒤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였습니다. 죽이기로 뜻하셨다. 아직은 죽이지 않은 겁니다. Not yet. 아직은 아니에요. 하지만 죽이기로 뜻하셨다. 그러죠. 그리고 계속 저주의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보라, 내가 내 팔과 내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니라. 아직은 not yet. 그렇지만 노인이 하나도 없겠다. 그게 뭐예요? 노인이 없으려면 어떻게 돼요? 일찍 죽어야 노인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노인이 없게 하겠다. 이것은 굉장히 큰 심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삼십삼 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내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젊어서 죽으니까 노인이 없는 거죠.
그러면서 삼십사 절을 보면 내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 날에 죽으리니 그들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아직은 안 죽었어요. Not yet. 하지만 그들이 죽을, 그렇게 나오죠. 그 이름이 누굽니까? 제사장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예요. 그러니까 그 이 이름이 딱 기록이 돼요. 딱 기록이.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도 알잖아요. 그 이름이 기록되어서 만천하에 그들의 그 타락과 어려움을 밝히는 것. 그래서 이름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 사람이, 그 사람들이 이런 일을 행했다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저희가 늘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랑도 강조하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분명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살잖아요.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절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 안에 있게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지옥이라는 것이 없죠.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고 끝까지 거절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여호와의 집이라는 것을 교회에 비유한다면 교회 안에 이런 타락과 탈선, 특별히 제사장, 에? 그 타락에 대해서 너무나도 심각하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면 굉장히 비극적이에요. 교회가 제대로 가고 있는가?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런 타락된 현상들이 어떤 그 부분적인 것이 아니라 너무 넓게 깔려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 굉장히 슬픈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 가운데 이런 어떤 심판과 그런 어떤 타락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이십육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육 절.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자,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렇게 죽을 것이다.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심판이 있을 거다. 그 앞으로 예고예요. 지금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그냥 아주 작은 빛처럼 스며 나오는 것이 뭐냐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와 그 어떤 대비가 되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삼십오 절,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하나님이 제사장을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제사장은 사무엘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아주 타락한 그 상황 속에 그 아이, 지금 세 살을 좀 넘은 아주 어린아이 사무엘을 점점 자라게 하고 계시고 지금 준비하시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 제사장을 세워서 지금은 망가진 그런 상태이지만 그러나 분명하게 제대로 되도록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견고한 집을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엘리 가정의 타락과 심판 중에도 사무엘가 충실한 제사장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타락의 현상을 보면 굉장히 절망적이지만 그러나 그 절망 중에도 하나님은 희망의 메시지를 부여하고 계세요. 그 희망의 메시지는 숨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다. 우리가 이 세상이 타락되어 있고 어두워지고 그래서 이것이 회복 불가능한 것처럼 느끼지만 그런 가운데도 지금이나 옛날이나 역사 가운데 늘 하나님은 숨은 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회복의 기회를 만드셨죠. 그 일이 진행되는 동안 그리고 심판이 오기까지 우리는 굉장히 안 좋은 상태를 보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을 키우고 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람을 키우고 있는 동안에 이 엘리 가정의 홉니와 비느하스가 행하는 그 일들은 너무 크죠. 힘을 발휘하고 그들이 도리어 악이 힘을 발휘하고 악이 득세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의인의 상한 심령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왜 하나님의 집에, 여호와의 집에 왜 악행이 난무하고 그들이 힘을 얻고 그들이 아주 행세를 하면도 하나님은 그들을 지금 당장 심판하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은 미래의 심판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지만 지금 당장 저런 사람이라면 당장 죽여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의문을 가질 때가 있잖아요. 어떨 때는 선한 것이 지금도 우리에게 나타나서 더욱더 이것이 발휘되고 더욱더 큰 힘을 내야 될 텐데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은 낮아 보이고 허약해 보이고 그리고 악한 것은 더 득세하고 힘이 세 보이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떨 때는 참 이렇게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시편 칠십삼 편의 아삽이라는 사람은 그런 모습을 보고 자기가 미끄러질 뻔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세상 속에서 의인의 길은 너무너무 외로울 수 있다. 그리고 힘이 약해 보일 수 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반드시 지금은 외롭고 그리고 지금은 악이 득세하고 있지만 반드시 심판은 온다. 반드시 심판은 온다. 그래서 그 심판이 오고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심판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의의 길이 더 살아나고 그리고 비교되고 그리고 그것이 완성되는 그날이 있기 때문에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 수 있는 것이 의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늘 쓰는 말이 의인은 뭐로 살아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죠. 믿음으로 살아요. 우리가 놓여진 환경과 현실을 보면 진짜 살고 싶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말하지만 또 그렇게 말하는 저 역시도 탈선의 대열 속에 있지는 않은가라는 것을 또 늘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요. 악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득세된 그리고 자기들이 어떤 힘을 발휘하는 그 속에서 만족하고 도취돼서 살 수 있지만 성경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세상에 악한 것이 득세하지만 그런 가운데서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 그 심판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룰 것이고 그런 가운데서도 지금 현재 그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숨은 믿음의 백성들을 키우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참 대단하죠. 그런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살아있다는 것을 믿고 더욱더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